오늘 저희 어디 가시죠?
네. 어디 가냐고? 어, 채널, 우리 채널을 항상 보니까 그 영상에 우리 고기 먹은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? 구운 고기.
오,
그래서 아주 특별하게 내가 우리 편집자 사준다는 의미로 바로 갈매기살. 우리 편집자님이 정말 맛있게 먹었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편집자님 말 믿고 갑니다.
졸라 맛있어요.
<laughs> 아, 진짜?
네.
<laughs> 오, 좋아.
가격도 나쁘지 않아요. 따봉! 여기 너무 사람이 많은데?
그러니까
아, 우리 원도심 유튜버잖아요.
원, 원도심 유튜브.
<laughs>
근데 원도심에 먹을 게 되게 많아. 여기만 해도 일 년 정도 방송 컨텐츠 뽑을 수 있을걸?
어,
솔직히 얘기해서 우리가 지금, 지금까지 리뷰했던 곳 바로 옆에도 맛집 있고 그 옆에도 맛집 있고 그 옆에도 맛집 있어서 다 소개하고 싶지. 여기 또 여기, 여기만 들어가도 이 시장 안에 들어가만 가도 여기 이간의 떡볶이라고 맛있는 데도 많고, 그다음에 깡대후, 그다음에 국제한곱창 뭐 이런 데 다 리뷰할 곳이 많아.
기다려주세요. 차로 갈게요.
<laughs> 여기죠. 야, 이게 찐맛집 분위기가 나네. 와, 사람 손님 없어, 다행이다. 안녕하세요. 네네네. 감사합니다. 뭐 먹을래? 되게 고민되네. 사장님 에이 세트 하나 주시고요. 추가 주문은 좀 이따 먹고 나서 하겠습니다. 네. 고기 먹으러 오니까 기분이 좋네. <laughs> 고기는 솔직히 양념이나 그 고기가 신선하면 되는 거잖아.
그쵸.
그것만 잘 하면은 뭐 밑반찬은 뭐 부수, 부수인 거고 고기가 맛있어야지.
웬만하면 그 쇠판에다가 굽잖아요.
응, 응.
근데 여기는 연탄에다가, 아, 연, 연탄 갈매기 살로 유명하더라고요.
아, 연탄불. 아, 여기 연탄.
네, 외국인들이 진짜 많이 와요.
여기. 어, 그래서 내가 왔나? 어? 일단 더 있을 거잖아. <laughs> 여기 은근히 남포동에는 현지인보다 외국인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은 집들이 많더라고. 지난번에 곱창 골목을 가니까 대만 분들이 그냥 한 자, 다 그냥 차지하고 계신 거야. 그래서 한국 분들이 막 줄 서 있더라고. 나가라고 할 수도 없고 사장님이 되게 고충을 좀 토로하더라고.
추운 날에
아, 그렇지. 딱 이 날씨에 그냥 이 불멍. 근데 너무 멍 때리면 안 돼. 족발 될 수도 있어. <laughs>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?
어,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A세트 갈매기살, 네. 사백오십 그램.
아,
야, 따뜻하니까 너무 좋은데.
아, 그거 알죠?
뭐?
이 연탄불 앞에서 술 먹으면 완전 골로 가꾸는 거.
그래?
네.
그럼 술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 그럼 보러 가자. 아, 근데 양이, 와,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아. 음.
굽는 법은 되게 간단해요.
진짜?
연탄이니까 얘를 갈비 굽듯이 구우면 돼요.
어.
좀 많이 연탄 불이니까 이게 되게 잘 눌러붙는단 말이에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하라.
예, 잘 타고 잘 눌러붙어요.
음. 야, 진짜 잘 구워주신다. <laughs> 덕분에 고생했다. 사실 오늘 진짜 편하게 먹어왔어요. 그리고 편집자님 맛있게 먹었다고 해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네요. 뭐 설명 안 하겠습니다. 고기 맛없으면 안 되지 않아요? 너무 맛있네.
우리가 우리가 알던 그냥 갈매기살이 아니에요.
진짜?
음.
소금 간이 정말 잘 배어 있어. 그리고 이 연탄불이 신의 한 수네. 이렇게 해서 이만 이천팔백 원? 어? 좋은데. 가성비 진짜 괜찮네. 짠하시죠. 아, 맛있네. 아! 소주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.
아, 이게 골로 간다니까요.
<laughs> 골로, 제 골로 가네.
어,
아, 그리고 여기 살짝 선선하잖아.
네.
그 여기 연탄불에 모이게 되니까 나중에 나 얼굴 이렇게 지지면 일어나라 그래. <laughs> 되게, 아, 좋네. 이거 봐. 와. 이거는 이 차로 오는 게 아니라 일 차로 와서 이렇게 먹어도 되겠다. 음. 와, 진짜 푹신 김치찌개. 아, 맛있다. 어?
저쪽에.
청도식당 김치찌개 맛인데?
어, 어 맞아요.
그치?
그런 느낌이 있어요.
이 고기랑 김치, 오, 예술인데?
이거 삼천 원짜리 김치찌개예요.
진짜?
네.
헉! 솔직히 남포동에서 일, 이 차 하는 것보다 여기서 일, 이, 삼 차 다 하는 게 낫겠다. 아, 어? 일반 계란찜. 예전에 어렸을 때 개그 지망생 시절에 신촌에 껍데기 되게 싸게 파는 데가 있었어. 이천오백 원인가 이천 원? 그때 이런 콩나물이 무제한이고 김치 무제한이고 이래가지고 지금 잘 된 이제 개그맨 친구들도 맨날 껍데기 이 인분 시켜놓고서 콩나물로 배 채운 그 기억이 있는데 그 껍데기가 진짜 맛있었거든.
네.
이모들 알아가지고 애들 또 왔네 하면서 마음껏 먹어라 막 이랬거든. 거기서 개그맨 지망생 시절, 그 생활을 했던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야.
근데 그 이천오백 원 그 일 인분도 없어서 되게 힘들었거든. 일부러 되게 센 술 먹고. 종, 이거, 이거 뭐야, 처음처럼이나 좋은데 시키면 싸대기 맞아. 많이 먹어야 되잖아, <laughs> 취하려면. <laughs>
무슨 술을 시켰어요?
그때는 서울이니까 처음처럼? 아, 처음처럼이 아니라 그 빨간 그 소주가 있어. 빨간 소주.
두꺼비?
두꺼비는 웬만한 집엔 잘 없는데 난 두꺼비 있으면 두꺼비 시켰고, 그 금복주라고 알아?
금복주요?
어.
나 처음 들어.
금복 처음 들어봐? 빨간 뚜껑에 옛날 스타일의 그 두꺼비 그려져 있는 금복주가 있어. 그게 한 병 먹으면 취하거든. 근데 좋은데이 세 병 먹는 그런 느낌? 나는 아무리 그래도 담금주는 안 먹었거든. <laughs> 담금주 먹으면 이제 지금 내가 이 세상에 없을 거야. 야, 이 김치찌개 맛있는데 맛있다. 음. 와. 이거 백종원 그 삼 분 돼지 김치찌개?
음.
그, 그, 그 맛이랑 비슷해. 삼 분 맞나? 새, 새마을식당인가?
어, 어, 어.
어, 그 김치, 어, 맛있는데?
김치찌개에만 손이 가는데?
어, 김치찌개 먹어. 난 고기 먹을 테니까. <laughs> 아, 술 쭉쭉 들어가는데? 여기 큰일 나서, 여기 술.
뭐, 아니, 우리 한 병도 안 먹었어요. 그냥.
그렇지. 오늘 끝장 보자.
어.
여기 두 번째로 잘 나가는 갈매기살이 뭐죠?
마늘 간장 갈매기.
마늘 간장?
아, 그러면, 네, 이거, 이거 굽고 나서,
추가하시면 반만 가능합니다.
반, 아니,
반만 가져가자고.
어, 추가하면 반만 가능하대. 난 반말 가능하다고 그래가지고 반말할 뻔했어. <laughs> 뭐라고? 이렇게. <laughs> 아, 반절, 딱, 반절이 딱 좋네. 딱 두 번 굽기에 좋네.
음. 이게 뭐죠?
이게 마늘 간장 갈매기살이라고 두 번째로 잘 나가는 메뉴. 두 번, 두 번째 시킬 때는 반절도 가능. 만 구천팔백 원인데 여기서 반 가격을 내는 거지. 어, 진짜 기분 좋다. 고기대로 고긴대로 맛있고, 이 먹었을 때 기름지거나 여기 안에가 느끼하면은 별론데 지금 그냥 되게 괜찮고, 그렇다고 너무 배부르게 먹으면은 솔직히 해서 기분 나쁘잖아.
따봉!
밥 안 시키길 잘한 것 같아.
음.
이 차 또 가고 싶어.
양념이라 빨리 캔다.
그러니까 양념이라 간가 있네. 양념, 양념이라고 그랬니? <laughs> 이, 이 양념이라는 말이 서양에서는 되게 재밌나 봐.
왜요?
얌얌.
아, 아, 양념.
얌얌으로 들린대. 얌, 얌얌, 야미야미.
아, 얌얌.
얌얌갈비, 얌얌치킨.
아,
<laughs> 약간 그렇게 들려서 그 양념갈비, 양념치킨 할 때 되게 항상 웃더라.
어,
얌얌 이러면서. 그 말이 재밌나 봐.
느낌.
느낌이? 먹어볼게.
뭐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?
맞죠.
응.
근데 약간 조금 더 부드러워요, 저는.
어, 어. 아, 아, 그렇지.
네, 그, 시- 그 명랑집이
아마도 너무 세게 하면은 또 이게 강렬하니까 살짝 향이 나게끔 한 것 같은데 가격은 똑같으니까. 그러니까 마늘을 안 넣은 거나 다름없네. <laughs> 향만 살짝 나게. 외국인들 맛있게 먹을 정도로. 가, 갈릭 싫어하는 사람 많잖아. 이게 한국 사람한테는 마늘 향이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마늘이다. <laughs> 근데 진짜 약간 그 향이 살짝 돈 정도?
다 때려넣어야죠.
아까 숙성 갈매기살에서 그냥 마늘 향이 살짝 얘기한 대로 마일드하네. 마일드 세븐.
아, 내일 또 소개팅이에요.
대단하다. 체력이 돼? <laughs> 누가 내가 해주는 거 자체도 고맙다.
내가, 내가 이번 연도만 소개팅을 열두 번을 넘게 한 사람.
아 진짜. 근데 마음에 맞는 만- 짝을 만나기 어렵지.
어. 나이가 점점 올라가니까 이게 그 맞는 상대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
응. 응. 그래, 그 말했잖아. 주우재인가 엄청 유명, 그 멋있는 말이, 안, 그 누구, 아무튼 누군가가 멋있는 말 한 게 뭐냐면, 예전에 이십 대 때는 열 가지가 안 마, 안 맞고 한 가지만 맞으면 사귀었대. 근데 삼십 대가 넘어가면은, 그러니까 열 가지가 맞아야 된대.
음.
그러니까 한 가지가 안 맞아도 안 된대. 그래서 너도 이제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단다.
아, 지금도 아홉 가지 안 맞으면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그게 연애가 어렵지. 요즘에 참 힘들어, 연애가. 진짜 물론 되게 좋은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편견을 가진 분들이 너무 많아서 심지어 뭐
그 몇 명이야? 천구백 몇 명이냐? <laughs>
사람 진짜 많네? 여기 지금 <laughs> 아니 우리 일부러 점심시간 막 저녁시간도 아닌 진짜 애매한 세 시에 만났잖아.
어.
지금 꽉 찼어. 그러면 맛집 인증? 그리고 가족끼리도 많이 오고 연인끼리는 안 오네. 그래서 내가 소개팅 망한 거야. <laughs> 가족끼리 많이 오네.
마무리하죠.
오케이. 한 잔 먹고 오늘 되게 즐거웠다. 아, 원래 좀 더 있고 싶었는데 여기 손님 다 꽉 찼습니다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이랑 짠 한번 하고 마무리합시다. 술 드시는 분, 우리도 짠. 짠, 짠. 아, 맛있어요. 아니, 저기, 저기, 퍼펙트 가라오케. 뭔가 퍼펙트 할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저기 갈까?